더 좋은 건?
나 씨발 또 바지 찍었어.
이 정도면 뭐 괜찮아.
나 진지하게 1일 반카인 고려 중이야.
와.
나 벌써 뜨끈뜨끈해.
갈라버려.
벌써 하! 소리 들리는데.
그거 누구 소린데?
저기야.
제키엘이요. 아니, 양심적으로 거기다 내 센트리를 꽂아놨으면 반대쪽을 봐줘야 되지 않니?
타워에 회피가 뜬다고.
갈라버려.
타워에 회피가 뜬다고 지금.
갈라버려. 흩어져라. 더 좋은 건?
어, 뭐야.
갈라버려.
아, 제킬 딸핀데.
제발.
어? 아이씨, 용성이 나한테 치고?
저항해도 소용없다.
아, 진짜 하나도 못 맞추네.
흩어져라. 갈라버려. 이 정도면 저기 괜찮아.
생각해보니까 나 저격도 못 맞추고 별동배도 못 맞춰. 정말 용기 있는 픽이었잖아.
괜찮아. 이럴 때 용픽하지. 언제 용픽해.
그냥 싸면서.
아, 샹.
씨발 한 번에 끊어졌다 나.
감사합니다. 손에 살았어요.
우리 에밀리 방이야? 방이네.
단단하네.
갈라버려. 흩어져라. 갈라버려. 저기야.
나도 카인 해보고 싶다.
해봐.
그럴까? 재밌어?
다음 판 카인해.
재밌어?
재미? 하는 사람은 재밌어.
와, 씨바 뭐야?
난
저기야.
렌트리 꽂아놓을 거야.
흩어져라. 저항해도 소용없다. 바이바이. 저기야. 더 좋은 건? 갈라버려. 좋은 기회를
아, 나 이상한 것만 배웠어.
뭐요?
<laughs> 인성질하기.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
아추.
날 보면 재채기가 나올 것 같아.
시바 왼쪽에 있었어요.
나만 보면 세수고 사랑
너무 간지러워.
너무
와,
내가 힘들어.
나 끊어졌다, 한번.
걸어서 시바 뭐.
맘에 꽃가루가 떠다니나 봐. 널 위해서 해주고 애들 잊지 마라.
나의 형제.
와, 마틴 슈퍼플레이다.
아, 클리브한테 입을 털고 싶은데.
아, 잠깐만요.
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.
타워링 힘든 게 내 탓인지?
저기야. 저기야. 방해꾼은 사라져라.
못다 너 욕할 뻔했다, 원춘아.
와, 4대5로 잘 싸우고 있었네. 멋진데?
흩어져라. 갈라버려. 갈라버려.
저기 왼쪽에 가요.
빠지자. 더 빠져요.
흩어져라.
뭐 렉 있었어?
이 정도면 뭐 괜찮아.
뭐냐 저거. 방어네.
저기야.
왁!
왜 바이바이. 어둠 드리운다.
약하네. 저기야.
빼면서 합니다, 저.
역시 사람은 때때로 꼴킥을 해줘야 돼.
도망쳐봐. 방해꾼은 사라져라. 더 좋은 건 도망쳐봐.
딜 나 혼자 넣냐, 클리브? 그래, 여기서 내가 혼자 넣어야지 뭐 어떻게 하냐.
클립 그 정도면은 열심히 하고 있어.
갈라버려.
열심히는 하니까 그래.
파인이 개구레인 거지.
아니야, 카이는 아까 괜찮아, 기대 안 하고 있어.
그래, 잘 생각했어. 드래곤.
흩어져라.
뭐야, 이거.
갈라버려. 바 약해.
알았지만 우지를 끊지 못했어. 어차피 맞거든.
내가 고작 이런 곳에서.
아, 진짜. 아이, 씨발, 진짜. 그래도 에밀리가 방 터줘서, 방 조금 타줘서, 아, 그럭저럭 할만하다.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
와, 미친, 미친놈 아니야, 이거.
나 아직 국링을 하나도 안 찍었었어.
크로.
아이, 화면도 못 맞추네, 이거. 아이,
어머머. 참 아프네.
저기야. 우리와 함께하자.
아이가 모자
그렇지.
현재로 받아주지.
카인 용감하다.
튀김 입고 까부는 중.
약해.
까비, 씨바 보이길래 질러봤는데.
어,
아이고.
네 가치를 보여봐. 끝일 거다.
다시 드래곤.
꽤 쓸모가 있구나.
그래서 궁 많이 뺐는데? <laughs> 우리도 많이 따였지만.
우리 목숨도 빠졌어.
드래곤 빵 세다. 2800.
6,800이요?
2000, 2000.
아, 깜짝이야.
진짜.
36렙 때 2800. 무성맥 끼고 다니나?
이제 6맥이네.
맞네.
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.
아이고, 전지네.
T를 찍긴 해야 되는데 내가 T 찍으면 지금 안 나올 텐데.
아이, 스킬 다 빗나가니?
흩어져라. 갈라버려.
3시간 했네.
갈라. 내가 고작 이런 곳에서.
우악!
약해.
웬일이야. 어떻게 된 거야?
저항은 소용없다.
시바한테 싹 까였어.
날 받아주지.
샥 하우스 당한.
샤카우트. T 찍어야겠다.
큰,
안 되겠다. 어, 로라스 쪽에 맞네.
오, 카인 벌레인데.
아우, 까마귀.
카이 못하겠으면 방이라도 타지 그랬어, 진짜.
내게 가치 있는 싸움이 되길 바래.
방이라도 타서 나 좀 한번 끊어주지.
하하.
내가 님 몫까지 T 열심히 넣는데. <laughs>
하하. 아.
저기야. 저기야. 이 정도면 뭐 괜찮아.
흩어져라.
어!
저항 소용없다.
죽였다, 우리.
갈라버려. 방해꾼.
와우. 아, 우리 애비 잘한다.
흩어져라. 갈라버려.
와, 클리브 잘한다.
씨발, 존나 힘들어.
땅.
존나 힘들어, 진짜.
헤헤, 신난다.
지금 치면 어떡해. 너 딸피야. <laughs> 너 죽어.
클리브 너 죽어.
내가 이럴 줄 알았다, 미친놈이.
꽤 쓸모가 있구나.
날 믿는 거야? 클리브? 이런 나를?
형제로 받아주지.
제정신이니?
갈라버려. 더 좋은 건
아, 내가 왜 그래도 생각보다 노티로 오래 살았는지 생각해보니까 바지를 입고 있었어.
갈라버려. 저기야.
와,
어둠이 드리운다.
와,
트루퍼 따야, 트루퍼.
사람.
저항.
와, 나 제키엘이 파수꾼 보면서 빼줬어. 진짜 감동이다.
흩어져라. 끝을 보라.
파수꾼이 딜 다 넣는데 아무도 파수꾼 케어 안 해줌. 실화냐? <laughs> 실화냐, 님들아?
말을 정확하게 하자. 못 해주는 거야.
맞아.
나 혼자 2대 몇 대 몇을 하는지 모르겠다.
매정한 사람으로 만들지 마.
나 혼자 몇 대 1을 하는지 모르겠어. 카인 방이라도 타.
타고 있어.
야, 공 다 탔으니까 방 타지.
내가 해봤자 시바가 나만 노리는걸?
발톱을 드러낼 때가 되었어.
꽤 쓸모가 있구나. 흩어져라.
당신은 박근이에요.
이 정도면 뭐 괜찮아.
길 나도 생각보다 많이 넣은 건 아니긴 한데.
아니야, 많이 넣었어.
그럼 시바만 끊어주면 더 잘 넣을 자신 있어.
시바는 내가 먼저 시바한테 끊겨가지고 어쩔 수 없어.
말하자마자 맞죠?
저항해도 소용없다. 저기야.
아, 그거
저기야.
길은 내가 열심히 넣었는데.
아니, 못 따는 거보단 낫잖아. 놓치면 더 화냈을 거면서.
맞아.
우리 트룹이 날까?
그럼 갈라버려. 저기야.
슬슬 빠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.
빠지자, 빠지자.
가지고 놀아볼까? 흩어져라. 갈라버려. 저기야. 갈라버려. 흩어져라.
우와, 뭐야, 씨.
저기야.
아우, 깜짝이야.
그래서 카인 센트리에는 잘 꼽네.
갈라버려.
그럼 그럼 이거라도 안 하면 카인의 의미가 없잖아. 나도 그 정도 양심은 있어.
더 좋은 건?
아마 센트리 잘 꽂아서 아무도 카인 욕 안 하는 거지 않을까?
응, 그거.
로라스 제 닥태하시는 이유.
아, 깜짝아.
드래곤 과연 어디 쪽일까?
흩어져라.
나 따여요. 집에 가, 집에 가, 집에 가. 어? 어, 왜?
나의 형제들을 복수할
왜 터진 거지?
이 싸벌레를 놔두고 다 죽었다고? 코. 우리가 터진 이유 전지가 안 돌아와서?
우리 다 빼고 있는데 제가 먼저 시바한테 물렸는데 그 시바한테 물리고 있는 저를 케어해주던 에밀리가 용성을 맞고 클리브 뒤늦게 나오고.
아, 가 장전 중이었네.
야, 제키엘.
와, 카인 생존력.
야, 카이 기방 잘하네.
존나 열심히 하는 중이야.
야, 레나 잡기라도 보여줘.
아, 미친 레통 몇 개야?
내게 가치 있는 싸움 저항하래. 소용없다.
절대 못 가.
아, 재밌었다.
방어트룹 사라져라.
짜릿한 경험이었어요.
이 정도면 뭐
다시 하고 싶진 않네요.
방어네. 이거 먹자.
좋은 기회를 주지.
플립
아, 너 욕 된다. 미친놈.
내 가치를 보여 흩어져라.
그냥 버리고 오지. 그래서 가능?
아, 씨발, 되겠냐, 이게?
갈라버려. 내가 있는 곳에서 끝일 거야.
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
제발, 트로퍼, 트로퍼. 예!
그를 드러낼 때가 되었어.
야!
누구야, 누구야, 누가 먹었어?
저요.
와,
에밀리가 아마 화상으로 딜하고 크로우가 먹은 것 같아.
좋은 기회를 주지. 저기야.
와, 진짜 어떻게 이걸 하나도 못 맞추냐.
그러게.
바이바이.
씨발.
미쳤다, 미쳤다.
더 좋은 건
와.
나
아, 존나 힘들어.
사랑해.
저기야.
네.
갈라버려.
우리 빼는 게 나을라나?
이 정도면 뭐 괜찮아.
빼는 게 나을 듯?
자신 없지, 솔직히?
와, 나 여기서 게임하면서 조용히 해달란 말 처음 들어.
<laughs> 근데 다른 사람들이 더 시끄러운 것 같은데.
응, 솔직히. 평소에 하던 거 생각하면은.
나만 시끄러운 데가 아닌데, 여기.
흩어져라.
카인 나 무서워.
아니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
어둠이 드리운다.
어머!
엥?
한 바퀴 먹는다는데?
바보지. 흩어져라.
와이씨. <laughs>
저기야.
저기요, 왜 여기까지 달고 계시는 거예요?
아니, 뭐랑 싸우는 소리 들려서 나왔더니 하나도 싸우고 계셨네.
저걸 놓치네.
우리 트루퍼 먹는 게 어떨까?
그래.
가지고 놀아볼까? 더 좋은 건
던지네.
저기야.
아, 나 카인 트루퍼 진짜 잘해놨네.
와, 근데 방금 진짜 트루퍼 전원 생존이 진짜 대박이었.
진짜 완전 하이라이트.
아,
근데 클리브 네가 여기서 죽으면 안 되지, 미친놈아. 그래, 잠깐만 이것만 끝내고 갈게.
밥 먹으러 오라셔요?
네.
갈라버려.
소용없다.
아, 지금 밀긴 해야 되는데.
흩어져라.
아하.
어둠이 드리운다. 흩어져라. 갈라버려.
마신 나이스.
클리브 전광판에서 붙이는 거 왜 이렇게 재수없지?
클리브 치는 것 봐.
도망쳐봐. 흩어져라.
이거 이대로 끝내야 돼. 우리 더 이상 희망 없어.
야, 본진 다 패하는데?
원래?
우리 근데 갈 수 있는 사람 없잖아.
어, 없어, 없어, 없어. 우리가 더 빨리 깨야 돼.
그럼 황제로 받아주지.
와,
아, 다행이다. 기권승이다.
이걸 이기네. 아니야, 타워 뽀겠어, 타워 뽀겠어.
아, 다 보겠어. 오케이.
아, 힘들다.
아, 개웃기다.
아, 힘들어.
고생했어. 다음 판 탱커.
아주 짜릿한 시간이었어.
하나 어디 갔어?
아나 어디 갔어?
<laughs> 야.
야, 저.